하나, 둘, 셋!
아! 아!
아, 왜?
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오늘은 김주원 밸런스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혼자서 밸런스 게임 해봤는데 오늘은 제 아들 김주원 군을 대상으로 밸런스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부모된 마음으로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초딩이 된 주원이가 하루 종일 집에 틀어박혀서 책만 읽기.
오,
공부 일도 안 하고 하루 종일 밖에서 놀기.
전 밖에서 노는 거. 밖에서 놀아야지 신체 발달이나 아이들 간의 뉘앙스를 캐치하는 능력이라든가 그런 사회성을 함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주원이의 최종 키 백오십팔, 이 미터 이십.
소개팅을 하면 어느 쪽이 확률이 높을라나? 어떤 남자 소개받을래요?
백오십팔.
왜요?
이 미터 이십은 어딜 가나 다 날 쳐다볼 것 같아.
아,
작아도 더 작은 여자 <laughs> 만나면 되지.
그치. 뭐 한 백삼십이 정도 되는 여자분 만나면 되니까.
<laughs> 열두 살 어린 나이에 철든 의젓한 애어른 주원이, 삼십 살 넘도록 철이 안 든 애교쟁이 주원이.
난 이 미터 이십. 저는 후자. 철이 안 드는 거는 좋다고 생각하고, 근데 애어른이 되는 건 좀 슬퍼. 애는 애다운 맛이 있어야 된다.
그럼 주원이가 서른 살 돼서 어쩔 티비!
아, 지나가는 사람한테 서른 살인데 철 안 들어서 그럼 바로 죽방 날려서 참교육하겠습니다.
어.
뻥이야, 뻥.
안 울려본 여자가 없을 정도로 가차없는 카사노바 주원. 어쩜 골라도 나쁜 여자만 골라 매일 눈물로 밤을 지새우는 착한 남자 주원.
카사노바가 낫죠.
어?
카사노바지.
어우, 나쁜 애잖아. 그러면 상처 주고 다니는 거잖아.
세상에 그 사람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닌데 나쁜 여자들한테 당하고 사는 그런 아주 미련 곰탱이는 정말 싫습니다. 참고하세요. 근데 나도 진정한 사랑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주원이가 눈물을 흘릴 만큼 막 여기가 아파가지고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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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보, 사랑 때문에 슬퍼본 적 있어?
난 매번 슬펐는데?
매번?
어.
아, 나 때문에만 슬펐던 건 아니고?
난 매번 힘들었는데?
아, 그래?
응.
근데 나는 매번 안 힘들었던 것 같아.
너 힘들어했어. 두 번째 애랑 헤어지고 힘들어했잖아. 내가 그거 힘들어하는 글 봤어.
진정한 사랑은 여보 하나뿐이었어.
<laughs>
진짜로. 아.
주원이 미래 아내의 성격이 일 호님, 이 호님.
우와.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잠깐. 아, 진짜.
셋!
이거 누나들도 볼 거 아니야.
아, 빨리 해!
아, 성격이요?
어.
아,
아, 왜? <laughs>
미안해서 한, 아, 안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모르겠어요.
삼, 이.
일 호님.
<laughs>
이유는 주장이니까.
김진짜 같은 남편 되기 대 사모님 같은 아내와 결혼하기.
후자죠. 사모님 같은 여자는 찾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얘기해야 돼, 알겠지?
주원이가 어버이날 써준 감동의 편지 대 주원이가 어버이날 준 두둑한 용돈.
음. 얼마죠?
감동의 편. <laughs> 두둑한 용돈?
네.
이백만 원.
근데 편지는 없는 거죠. 돈만 툭 던지는 거 아니야.
<laughs> 툭 던진다기보다.
네. 아빠! 아빠! 네, 이백이요. 아, 됐잖아요. <laughs> 뭘 더 바래요? 전 편지로 가겠습니다. 아, 편지 쓰기 싫어? 그렇게까지 거부 반응을 보일 일이니?
축구 선수가 된 주원이가 호날두의 축구 실력과 스타성뿐만 아니라 안 좋은 인성까지 닮기.
음.
좋은 인성을 겸비했으나 축구 실력은 살짝 아쉬운 오리의 되기.
호날두로 가겠습니다.
<laughs>
호날두가 우리에 하면 호날두 가야죠. <laughs> 우리 같은 소리.
국대 주전이 된 주원이 대 오백만 유튜버가 된 김진짜?
저는 오백만 유튜버로 갑니다.
<laughs>
내가 잘나는 게 중요해요. 네 인생은 네가 살아라.
<laughs> 축구로 성공한 주원이 대 공부로 성공한 주원이.
저는 축구.
왜? 공부로 성공해도 조-, 좋을 수도 있잖아. 뭐 예를 들어 의대에 갈 수도 있고.
손흥민이 훨씬 많이 벌잖아요. 주원이를 대상으로 밸런스 게임 해봤는데 드는 생각이 참 주원이가 싫겠다. 왜냐면 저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축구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확 들었는데 아빠는 법대 가라 그러고 엄마는 육사 가라 그랬거든요. 너무 싫었어요.
니니 변호사 했으면 잘했을 것 같아. 논리왕이야.
놀리는 것도 잘하잖아.
<laughs> 맞아. <laughs>
어쩔 수 없이 이런 아, 주원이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주원이가 나를 닮았다면 내 말을 하나도 안 듣겠죠.
부모님 마음은 어쩔 수가 없나 봐.
맞아.
얘가 안전하길 바라고. 왜 다들 부모님들이 어.
공무원 공무원 하시는지. 아니 근데 저는 도전했으면 좋겠는데요. 네.
아, 그래 그래.
저는 좀 불안하더라도 막 했으면 좋겠고 세계를 누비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죠? 넓게 보세요.
주원이 가고 싶대, 그것보다.
아 진짜 실망이야. 어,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애기 꼭 낳으세요. 안녕.
<laughs>
아이고 가자요. 아이고 가자야. 촬영 끝났다야.
<laughs>
아이고 가자야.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체육관 가서 놀자.
주원아, 어, 주원아. 아빠가 엄청 사랑하는 거 아나? 어? 네 아무것도 모르지? 아빠가 아까 인스타 올렸거든? 이거 같이 볼래? 이거 확대한다? 봐봐. 음. 주원이 아니야? 와, 주원이지? 머리가 너무 없다고? 자, 이거 봐. 뿅. 이거 누구야? 꿀벌 주원이지? 꿀벌 주원. 뿅? 이거 누구야? 주원이지. 식당에서, 식당에서. 뿅! 아빠랑 주원이 어때요? 어, 우리 물놀이, 물놀이 할 때. 물놀이 할 때. 뿅! 캠핑 주원. 주원 캠핑했지? 뿅! 오, 우리 아들. 이게 누구야? 주원이 아니야? 뿅? 아이고, 예뻐라. 미소가 예쁘지? 뿅? 이거 누구야? 아이고, 이게 누구야? 쟤 누구야? 엄마지? 엄마지?